추운 겨울 따뜻한 여행지가 필요하신가요? 아니면 진짜 겨울 왕국을 느껴보고 싶으신가요? 겨울에 가면 더 매력적인 나라 top 5를 소개합니다. 5위 캐나다. 겨울왕국의 진짜 주인공. 특히 퀘벡의 눈축제와 레이크 루이스에서 스케이트를 즐기면 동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. 북미 최고의 설경을 만나보세요. 4위 스위스. 알프스의 겨울, 이건 진짜 예술입니다. 스키를 즐기거나 산악열차를 타고 설경을 감상하는 건 평생 기억에 남을 경험이죠. 융프라우와 체르마트에서 겨울을 만끽하세요. 3위 아이슬란드. 겨울밤을 물들이는 오로라의 향연. 얼음 동굴 탐험부터 온천욕까지 아이슬란드는 겨울이 더 매력적인 나라입니다. 별과 오로라가 춤추는 하늘 아래로 떠나보세요. 2위 몰디브. 추위를 벗어나고 싶다면 몰디브로. 1년 내내 따뜻한 이곳은 겨울철 힐링 여행지로 딱입니다. 바다 위 리조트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겨보세요. 여름 같은 겨울 몰디브에서 만나요. 1위 핀란드. 겨울에 핀란드를 빼놓을 수 없죠. 산타 마을과 하얀 설경, 개썰매 체험까지. 모든 순간이 마법 같아요. 진짜 겨울 동화를 느끼고 싶다면 핀란드로 떠나세요. 이번 겨울 당신의 선택은 어떤 나라일까요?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여행 정보를 만나보세요.